네, 다음 문항 보겠습니다. 두 자연수 a, b에 대해서 이 숫자가 자연수이고 이 숫자는 유리수가 되도록 하는 a 플러스 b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합니다. 그러면 루트 안을 좀 간단하게 해줄게요. 그러면은 이의 a 마이너스 일 승이고요. 곱하기 오의 b승 이렇게 되는데 이 루트가 없어지면서 어떻게 돼요? 이분의 일 승 되겠죠. 양수니까 루트 안쪽이. 자, 그래서 이걸 지수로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, 지수 법칙이죠. 분배 법칙이 아니고 이렇게 분배하는 느낌으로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죠? 지수 법칙에서. 자, 이게 자연수가 돼야 된다고 합니다. 그죠? 자, 그러면 지수가 자연수거나 영이어야 되는데, 그러면 이게 k라고 했으면 a는 이 케이 어, 플러스 일이고 k는 영 이상의 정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정수. 그죠? 그러면 영이 돼도 되는 거니까. 어, 그리고 b도 어, 뭐 이 케이 프라임이라고 할 수 있죠. 얘를 k prime이라고 했다면은. 그래서 이 케이 prime이 됩니다. 근데 여기선 k는 자연수여야 돼. 왜냐면 b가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어, k prime은 자연수 이렇게 칭해 줍시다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오른쪽에 있는 건 유리수라고 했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어, 이 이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승으로 바꿀 필요 없이 그냥 바로 지수로 바꿔봅시다. 이의 삼분의 a 플러스 일 승 이렇게 되고 삼의 삼분의 b승이 되겠죠. 그러면 마찬가지로 이 왼쪽에 했던 것처럼 이 지수가 둘 다 자연수가 돼야 되겠죠. 영이 돼도 상관없는데 a, b가 자연수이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자연수가 돼야 돼요. 지수가. 그래서 이거는 뭐 s라고 하고 이걸 s prime이라고 하면은 a는 삼 에스 마이너스 일이고 어, 자연수고요. s는. 그리고 b는 삼 에스 prime이죠. 그래서 s prime도 마찬가지 자연수. 자, 그러면 a 값 같은 경우는 어, 위, 왼쪽에서는 일, 삼, 오, 칠 이런 숫자여야 되고 아래쪽에 같은 경우는 아, 오른쪽 같은 경우는 s에다 일을 넣으면 이, 오, 팔 이런 숫자죠. 그죠? 그러면 최소값을 구하라고 하기 때문에 둘 다 만족하는 값 중에서 제일 작은 값이겠죠. 그래서 우리가 a는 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자, b도 마찬가지로 구해볼까요? b는 이 아래쪽 같은 경우는 짝수죠. 이, 사, 육, 팔 이런 숫자고요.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b 같은 경우는 s'은 삼의 배수니까 삼, 육 이런 숫자죠. 그래서 최소값은 육이 돼가지고 둘이 더하셔가지고 십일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